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 시간은 하나님께 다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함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핑크퐁. 어? 안 돼요, 안 돼. 지켜주세요. 생활 속 거리두기 5단계. 우리 함께 배워볼까? 1. 으슬으슬 아프고 열날 땐 집에서 충분히 쉬어요. 반가운 친구를 만나도 악수 대신 멀리서 안녕. 생활 속 거리두기. 우리 모두 거리두기. 3. 부디부디 손을 씻어요. 30초 깨끗이 씻어요. 콜록콜록 기침이 나올 땐 옷소매로 입과 코 가리기. 생활 속 거리두기. 우리 모두 거리두기. 4. 매일매일 창문을 열어요. 반짝반짝 청소도 열심히. 5. 보고픈 친구와 가족들 자주자주 전화해요. <laughs> 생활 속 거리두기. 우리 모두 거리두기. 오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다 모여요. 아, 정말 잘 있었어요? <laughs> 이 시간 우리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께 예배해요. 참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품 안에서 건강하게 재밌게 즐겁게 보내다가 또 주일 예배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예배하고 또 교회 못 오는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할 때 그곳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 시간 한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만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해요. 자, 우리 번쩍 일어나 볼까요? 음악 좀 올려주세요. 자, 룰루랄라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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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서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옆에 있는 엄마하고 짠 할까요? 짠! 다시 한번 룰루랄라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정말 정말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함께 찬양해요. 이번에는 이쪽에 있는 사람하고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찬양 함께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자, 우리 친구들 힘차게 짠 했어요? 엄마랑 동생이랑 짠 하면서 찬양해요. 자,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실까요?
믿음으로 고백해요. 누구일까? 누구일까? 나에게 생명 주신 분. 아, 기쁨 주신 분. <laughs> 누구일까? 나에게 생명 주신 분. 어느 곳에 가든지 만날 수 있는, 자, 옆에 있는 사람하고 우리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참 좋은 우리 예수님. 다시 한번 고백해봐요. 우리 예수님 이런 분이군요. 우리 마음을 다해 고백해요. 누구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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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기쁨 주신 분 누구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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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생명 주신 분. 어느 곳에 가든지 만날 수 있는, 우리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참 좋은 우리 예수님. 어느 곳에 가든지 만날 수 있는 우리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참 좋은 우리 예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님 최고. 자, 우리 같이 해볼까요? 우리 예수님 최고. 자, 우리 예수님을 최고로 모시는 우리 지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노아처럼 힘차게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yes라고 대답하는 우리 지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네. 기쁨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하나님께 yes, yes. 꼭꼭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요. 힘차게 yes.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믿음으로 환호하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환호하 하나님께 yes yes yes. 꼭꼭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자, 이번 찬양은요, 우리가 옛날에 배웠는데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같이 불러봐요. 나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용사예요. 우리 노아처럼 힘차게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yes라고 대답하는 우리 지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네. 믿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하나님께 yes yes yes. 꼭꼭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요. 힘차게 yes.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믿음으로 환호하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환호하 하나님께 yes yes yes. 꼭꼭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자, 이번 찬양은요, 우리가 옛날에 배웠는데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같이 불러봐요. 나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용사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기억하여서 거룩하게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안에 큰 은혜 부어주시기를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 때 하나님이 싫어하는 말과 행동들이 있었더라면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과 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안에 사랑으로 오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엄마 아빠를 사랑한다 고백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나라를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서 알게 하여 주시고 몰랐던 부분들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해요. 친구들, 여기 여러 가지 물건이 있어요. 어떤 물건들일까요? 축구공, 청진기, 소방관 모자가 있어요. 여기에는 물건의 주인인 의사 선생님, 소방관, 축구선수가 있어요. 각각 물건의 주인을 찾아볼까요? 시작! 네. 축구공의 주인은 축구선수죠? 소방관 모자는 소방관이 주인이죠? 청진기는 의사 선생님이 쓰는 물건이에요. 그렇다면 이 그림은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에요. 모든 것에 주인이 있듯이 우리나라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온 우주에도 주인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우리 말씀 속에서 만나보도록 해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말씀 본문 함께 보도록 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아멘. 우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모인 사람들은 모두 기뻐하고 있지요. 바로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과 왕궁이 완성되었기 때문이에요. 성전 건축을 마친 후 하나님께 봉헌하는 낙성식이 열렸어요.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모두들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서로 축하했어요. 14일 동안 계속된 감사의 제사와 축하의 시간이 끝나고 모든 백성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솔로몬 왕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궁전으로 돌아갔어요. 낙성식을 마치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네가 이곳에 나에게 예배하는 성전을 마련했구나. 솔로몬아, 네가 이곳에 나에게 예배하는 성전을 마련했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만약 내가 이스라엘에 비를 내리지 않게 하거나 메뚜기 떼로 벌하거나 병으로 벌을 내릴 때에 내 백성이 죄에서 떠나 기도하고 내 도움을 구하면 죄를 용서하고 그 땅을 고쳐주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세요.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이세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우리나라의 주인이세요.
설교 처음에 우리나라의 주인에 대해서 질문했지요? 이제 우리나라의 주인이 누군지 알 수 있나요? 대통령? 군인? 전도사님? 아니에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포함한 온 세상과 온 우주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주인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예요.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서 떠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정말 멋진 분이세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나라를 위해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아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믿고 경배한 우리나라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요. 우리나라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요. 그 외에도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나지 않고 통일이 되도록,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환경이 오염되지 않고 자원을 잘 사용하도록, 우리 친구들은 재활용을 잘하면 되겠지요? 전염병이 생기지 않고 건강한 나라가 되도록 여러 가지 기도할 것이 아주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도록 기도할 수 있겠죠.
네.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꼭 들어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알아야 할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 잘 드렸지요? 우리에게 대한민국을 주셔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나라를 사랑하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시편 136편을 외워요. 7월 4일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암송을 해보려고 해요. 친구들 잘 외워보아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드린 후 공과활동 모습이나 사진을 동영상으로 올려주세요. 많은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함께 기도해요. 6월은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분들에게 감사하고 기억하는 달이에요. 가정에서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해요. 또 코로나19가 빨리 사라져서 모두가 건강하게 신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잘 드렸지요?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실천하면서 지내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